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 사월 등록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Lights shine bright in the midnight hour. City's pulse beats with electric power. Hopes ride high on a shooting star. Dreams so close don't seem too far. Voices sing in the crowded streets. Heartbeats sync with every beat. Violin cries cut through the night. Courage finds us in the fight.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e future we will hold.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운전석 쪽 뒤핸더 교환, 본닛과 조수석 뒤핸더, 판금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개선형 모델에 귀한 흰색 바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소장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부분적으로 도색 작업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깨끗하다고는 할 수 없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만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입고가 된 흰색 EQ900 차량 영상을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에 번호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개선된 이천십팔 년 형식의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모델을 준비했는데요. 이렇다 할 추가된 옵션은 없지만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반자율 주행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등 기본적인 옵션이 풍부하여 큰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특히나 오늘의 이 차량은 용도 이력도 없고 귀한 흰색을 가졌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감이 높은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보시면은 조수석 쪽 문과 필러 쪽으로는 색상이 살짝 다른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부분 도색 작업이 있어서 백 퍼센트 깨끗한 외관 상태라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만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낡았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낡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들어있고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고속도 클로징 작동 잘 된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이렇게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후측방 센서, 차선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보시면은 심하게 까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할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전 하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까지기 쉬운 이런 버튼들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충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 옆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본드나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는데요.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방을 열면은 이렇게 디브이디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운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는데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고스도도 작동 잘 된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고 심하게 오염되거나 해진 곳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뒷좌석은 아직 스티커가 제거가 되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도 프론트 에어컨 이용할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버튼들을 이용해서 뒷좌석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외관과 내관, 하부 컨디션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평소 흰색 EQ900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은 약 구천만 원 이상 했었지만 지금은 세월이 지나 큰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번 차량인데요. 평소 흰색 EQ900 차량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부분 도색한 곳이 색상 안 맞는 곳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만 감안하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이지만 항상 관심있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차 가성비 좋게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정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 대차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